자, 한 주간 경제 뉴스 짚어보는 시간, 뉴스공장 경제가정교사 최배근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요즘 제일 큰 뉴스가 미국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
예. 예.
왜 이렇게 불과 한 3일 만에 파산당하지 않았나요?
그렇죠.
예, 이거 좀 어렵다 하더니 바로 파산해버려서 이게 어떻게 이렇게 빨리 파산할 수 있는 겁니까?
<laughs> 예. 먼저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은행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고객 예금을 받아가지고 이제 대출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대출을 하는 건데 그 이제 소위 말해서 마진을 남기려다 보니까 고객 예금을 언제든지 이제 지불을 해줘야 되잖아요.
예.
돌려야 되는데 이제 이거를 이제 마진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 장기로 이제 운용을 합니다. 자금을요.
예.
그래야지만 이자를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런 문제는 이제 전통적으로 있어 왔던 문제예요. 그리고 이제 미국의 이제 이번에 이제 연준이나 정부에서 이제 대처를 보게 되면은 구제금융은 없다. 그러면서도 이제 뭐냐면은 고객의 예금은 무제한으로 이제 그러니까 보장해 준다. 이런 식으로 방안을 내세웠잖아요.
뱅크런이 일어나서 이제
예, 원래는 이제 25만 달러까지인데 이제 무제한 이제 해주겠다.
예, 개인이.
이제 예금은 다 이제 보장해주겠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대응을 한 이유가 미국은 이제 소위 말해서 현재 현행 법 규제로 볼 때 보게 되면 자본금이 한 2,500억 달러 미만은요. 그냥 운용을 하다가 만약에 파산하게 되면은 그냥 파산 처리하겠다는 이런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대형 은행 같은 경우는 미국의 은행 시스템에 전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건 평상시에 잘 이렇게 관리를 하지만은 2,500억 달러가 그러니까는 이 안 되는 은행들은 그냥 처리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이번에 이제 은행들의 이제 주식은 계속해서 이제 하락을 계속 하고 있는 이유가 주주들은 이제 그러니까 이제 구제가 안 되는 거니까요. 이제 그래서 이제 생기는 건데, 예.
근데 제 말은 왜 이렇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됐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를 이제 가는데 자산 운용을요, 이제 금융위기 이후하고 금융위기 이후에는 한번 경험을 했으니까는 이번엔 거기에 대한 대비책을 그동안 마련했을 게 아니에요.
예.
근데 그 차이가 생긴 게 뭐가 있냐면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 대규모로 이제 금융기관들이 망했는데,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때는 이제 그 소위 레버리지, 돈 뻥튀기해서 한마디로 빌려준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예.
자기 자산이 1밖에 없는데 100으로 뻥튀기 해가지고 그러다가 연쇄적으로 물려서 폭삭 망했는데 이번에는 뭡니까?
예. 예. 이번에 이제 자산 운용을 할 때 은행들이 자산을 이제 여러 군데다가 주택담보대출금도 하지만은 뭐 가장 이제 기본적인 자산을 운용할 때는 미 국채에다 투자를 해요.
그건 안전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문제였었던 거예요. 미 국채가 가장
지금 2008년 때는 sub mortgage prime이라고 그래가지고 subprime sub mortgage prime입니까?
예.
Subprime mortgage 한마디로 뻥튀기한 금융상품 팔다가 쫄딱 망했는데 이번에는 미국 국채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거잖아요.
서브프라임 모기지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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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가장 안전한 자산이기 때문에 안전한 자산이라는 것은 가격 가치도 안정되고 손실 볼 가능성이 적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예, 그죠.
그렇죠? 그런데 미국 정부가 그동안에 돈을 엄청 썼잖아요.
코로나 이후로
예, 미 국채가 지금 그러니까 지금 부채 상한선 조정 때문에도 지금 씨름하고 있고 국회에서요. 그러니까 미국 의회에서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엄청 했어요. 그러니까 국채를 엄청 발행을 한 거예요. 발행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소위 말해서 공급망 충격이라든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생기다 보니까 금리를 많이 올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미 국채 가격이 1900년대 이후에 가장 많이 폭락했어요. 미 국채 가격이. 이게 그러니까 달라진 상황이에요.
미 국채라는 건 예를 들어서 뭐 몇 년물이다 그러면 그 10년이 지나면 10년물이면 이 원금을 보장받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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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장받는 건데 왜 이렇게 폭삭 내려앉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러니까 그의 그림을 보시게 되면요.
예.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2021년 이제 그러니까 연말부터 이제
그림을 띄워주십시오.
여기 예, 저기 이제 떠있잖아요.
예.
이게 그러니까는 그 이 수치가 뭐냐면은요. 수치가 뭐냐면은 채권을 발행할 때 액면 가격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처음에 자금 조달할 때 그러니까 이제 빌린 금액이요.
예.
그다음에 그게 이제 시장에서 형성되는 가격이 있잖아요. 시장 가격이 있잖아요.
네네. 당연히.
그 차이예요. 차이인데 저기 보시게 되면은 그 이 플러스 가격이 있는 데가 파란색으로 파란색 가격이 있는 부분이 있고 그건 뭐냐면 액면 가격보다 시장 가격이 더 커졌다는 얘기예요.
지금 저 주황선이 시장 가격이에요?
저 파란색 수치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예.
파란색 수치로 109.3% 돼 있는 거는 그러니까 시장 가치가 액면 가치보다 9.3% 높게 이제 형성됐다는 얘기예요.
예. 그 파란 막대선이 의미하는 게 시장가입니까 그럼?
그렇죠. 예.
아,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저때까지는 그러니까는 채권을 투자한 사람들이 이익을 보고 있었다는 얘기죠.
보고 있었다는 것이고.
근데 이게 보게 되면은 지난해부터 쭉 떨어져 가지고 예, 지난해 봄부터 떨어졌습니다.
아, 그러네요. 지난 여름부터 계속 떨어졌네요. 예. 아, 봄부터 떨어졌군요.
예, 그래서 시장 가치가 액면 가치보다 밑에 떨어지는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
예.
그 채권에 투자한 사람들이 굉장히 손실을 보는 거죠.
그런 상황인데 거기까지 이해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은행들이 채권을 보유를 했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실리콘밸리 뱅크 같은 것도 가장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미국 국채를 잔뜩 사뒀어요.
예, 근데 이제 은행에 이제 그러니까는 소위 말해서 예금이 최근에 이제 금리도 올라가고 그러니까는 실리콘밸리 은행이 주로 이제 그러니까는 스타트업들을 대상으로 이제 그러니까 저기 자금 거래를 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얘들이 자금이 조달이 잘 안 되고 그러니까는 이제 인출을 해서 예금을 인출해 가지고 쓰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은행들에서 갑자기 평상시보다 많은 자금 수요가 몰리니까는 자기들이 보유한 자산을 매각을 해야 될 게 아니에요.
아, 쓰려고 했는데. 아하.
예?
아, 그러니까 국채라는 건 10년간 들고 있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게 이제 현금화하려고 하니까 100에 샀는데 파다 보니까 95밖에 안 나와.
예. 예. 예.
그러니까 은행이 이제 5의 손실을 크게 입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손실이 생긴 게 아닙니까?
그렇죠.
손실이 생기니까 이게 자본을 이제 잠식해 들어갈 게 아닙니까?
그렇겠죠.
자본을 잠식하니까 이게 이제 신용등급이 떨어지게 되고, 예, 그러니까 이제 불안하니까는 이 스마트폰으로 막 인출을 한 거죠.
그러자 그걸 본
<laughs> 예.
더군다나 지금 실리콘밸리에 있는 그 업주들이 갑자기 지금 우리 은행이 흔들리네.
예.
우리 그 회사 재산 전 재산 거기 들어있는데 그러면서 그 불안감이 엄청난 속도로 스마트폰과 함께 확산돼서 뱅크런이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무작위로 일어났거든요.
예. 돈 잘못하면 못 찾는데 이런 이제, 예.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틀 만에 은행이 지급이 불가한 상황이 돼버렸네요.
예. 예.
한마디로 말해서.
예. 근데 이번에 이제 그러니까 금융위기가 제가 이제 금융위기 이후하고 좀 다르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작년에 10월 달에 영국 파동이 있었잖아요.
야, 예. 영국 채권 파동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미 국채 유동성 파동이 있었었어요.
예.
10월 달에 10월 중순 전후에요. 그렇죠? 그때는 저는 이제 1차 파동이라 그러는데 그때는 이제 이 본질은 뭐냐면 미 국채 문제였었어요.
예.
미 국채가 현금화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었거든요. 그래서 연준이 개입했어서 당시에도요.
예.
근데 이번에도 그러니까 이게 이제 2차 파동이라고 제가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미 국채 파동인 거예요, 사실은요. 미 국채가 흔들리니까 나머지 자산이야 뭐 당연히 그러니까 다 흔들리죠. 가장 안전한 자산이 흔들리니까.
아, 그러면 미국 은행들이 지금 그 실리콘밸리뿐만 아니라 연쇄적으로 파산할 수 있겠네요, 지금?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실리콘밸리 은행뿐만 아니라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라고 뉴욕에 있는 이 은행도 그러니까는 긴급히 뉴욕의 연준이 개입을 해가지고 폐쇄시키고 다 지급 보증 이렇게 해주고 있고 뭐 이런 은행들이 지금 한 3개 정도 나타났는데 정부 이제 연준이 여기에 이제 뭐냐면은 돈을 이제 투입을 하고 있죠.
예. 세 개요?
이제 예금자는 무제한 보호해주겠다 선언을 했을 뿐만 아니라
왜냐면 이게 연쇄적으로 퍼져서 미국 전역의 은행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보유 자산을 액면 가격으로 담보로 해가지고 돈을 빌려주겠다고 지금 발표를 했어요, 연준이요. 그 시장 가치로 하게 되면 모자라니까는. 그래서 이제 불을 끄기 위해서 이제 그러니까는 이제 긴급히 이제 대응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요.
이렇게 되면은 연준이 금리 못 올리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그러니까 연준이 지금 굉장히 기로에 있는 거예요.
예.
소위 말해서 물가 안정하고 금융 안정 사이에서 금융 안정에서 기로에 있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서 만약에 금리 못 올리게 되게 되면은 인플레이션 또 계속 이제 이게 진행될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잘못 여기서 연준이 판단하게 되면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갈 수 있다. 예? 인플레이션 잡지 못하고
장기 불황인데.
그렇죠. 이제 그렇게 갈 수 있다 해가지고 연준이 그러니까 금융 안정은 다른 방법으로 조치를 해야 되는 것이지 이거를 그러니까 금리를 중단하면 안 된다 이런 이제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 배경이죠.
안 그래도 우리 경제도 어려운데.
예.
<laughs> 미국 펀더멘털이 흔들리는 건데 이게 그럼
우리나라 이제 국민연금이 여기에 그러니까는 많이 돈이 물렸죠. 주식을 이제 예.
300억 달러, 아 300억 물렸다고 하는데. 예. 이러는 가운데 우리 무역 적자는 갈수록 지금 꼬라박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어떻게 200억 달러 그 경상수지 흑자를 낸다고 그러죠? 우리 정부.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뭐 지난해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했지만 경상수지에는 본원소득수지라는 게 있거든요. 우리나라 개인이나 기업들이 해외 투자해가지고 벌어들이는 돈들 있잖아요.
무역수지 말고
예, 예. 그 돈이 이제 근데 그것도 뭐 그러니까 이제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정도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희망사항인 거죠.
희망사항인 거죠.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무역수지가 지금 3월 10일까지 집계됐는데 이 금액이 지금 뭐냐면은 지난 1년 동안에 기록한 것의 절반에 지금 <laughs> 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에너지 절약하라는 거 아니에요. 절반. 그러니까 절반. 야, 대단해요.
예?
두 달 열흘 만에 절반이에요.
<laughs> 두 달 열흘 만에요.
예.
지난해도 굉장히 빠르게 진행됐잖아요. 역대 최고로.
지난해 한 서너 배 더 빨리 진행되고 있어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극복한다는 거예요, 우리 정부에서.
예. 예. 이게 지금 보게 되면 이제 그 제가 하도 이제 뭐 세계 경기 탓하고 그러길래 이 파란색이 뭐냐면은 이 빨간색이 뭐냐면 윤석열 정부 5월 달부터 3월 10일까지 이제 쭉 진행 저거예요. 수출 증가율이요.
수출 증가율.
예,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다 밑에 이제 이렇게 쭉 이제 되고 있잖아요.
예.
파란색은 뭐냐면 그 같은 기간에 1년 전에 문재인 정부에서 그러니까 수출 증가율이거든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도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갔는데 지금 전 세계가 IMF가 경제성장률 상향 조정하는데 우리만 마이너스예요.
예, 그렇죠. 예, 예,
우리만 마이너스인데 경제부총리는 자꾸 전 세계가 다 그렇대.
예.
자꾸 거짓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냐면은 경상수지 적자가 지금 그러니까는 지금 주기적으로 지금 이렇게 반복되면서 나타나고 있잖아요. 1월 달에 지금 45억 달러가 넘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역대 최고예요.
예.
그러니까 2008년 금융위기 때나 외환위기 때 같은 경우는 기껏해 한 35억 달러였었는데 최고가 이번에 45억 달러나 적자를 기록했거든요.
예. 자료 좀 띄워와 주세요.
예. 예, 여기 이게 경상수지 적자죠.
35.1억 달러가 IMF 때예요. 그리고 그다음 해가 34.
예. 그리고 이제 34.3억 달러가 금융위기 때입니다. 최고 기록한 거. 이게 이제 경상수지 적자만 기록한 달을 91년.
우리나라 역대 기록인데 이게 가볍게 넘어섰어요.
그렇죠.
1월 달에.
그렇죠. <laughs>
그게 더 중요한 것은 저것은 한 해 기록한 경상수지 적자였는데 그걸 1월 달에 한 달 만에 경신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이것도 저 앞에 것도 다 달들입니다.
아, 달들이에요?
달들이에요. 예. 경상수지 적자를 기록한 달들인데 최고를 기록했던 하여간 그 해에 기록인데 그거를 넘었다는 얘기죠.
기록을 넘어섰다.
예.
또 넘어설 것 같은데.
<laughs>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속도가 빨라지고 있거든요.
예.
주기적으로 이제 반복되는 것이.
그래서 그 대책으로 에너지 절약 전 국민 캠페인 내놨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예.
<laughs> 공무원들이 갑자기 신뢰가 없어질 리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뭘 대책을 내놓으라고 하니까 에너지 수입가가 좀 높으니까 수입 비중이 높으니까
예. 아니 추경호 장관이 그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했잖아요. 반도체 경기가 살아나기 전에는 대체 없다. 방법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공개적으로요.
그래서 전등 끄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게 지금 우리 경제 위기에 대한 대책이에요.
예. 예.
교수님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유럽판 IRA 합니까?
그 얘기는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한 번 더 모셔야 되겠어요.
예.
예. 유럽판 IRA 이거 우리 대통령이 알고 있을까요?
<laughs> 제가 볼 때는 <laughs> 이것도 이 SVB도 이거를 제대로 파악해가지고 이 조치를 취하라고 그러는데 저는 알고 얘기를 하는 것인지 <laughs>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를
예. 유럽의 원자재법이 지금 도입되려고 한다는 걸 알고 있을까요? 핵심 원자재법.
<laughs> 시어머니가 두 개가 생긴 건데 <laughs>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에 이미 하나 있는데 유럽에도 지금 우리가 이고 살게 생겼잖아요.
예.
이 얘기는
이거 기업들이 지금 그러니까 지금 죽을 맛입니다. 지금 기업들이요.
그런데 또 탈중국 안 되잖아요.
예.
어디로 가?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탈중국까지 하고 나면 갈 데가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나라만 탈중국하고 있다는 게 문제죠.
자, 요 얘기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은 저희가 이번 주에 다시 한번 다루겠습니다.
예.
최배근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